안녕하세요. 에버브리즈 마케팅 센터입니다. 2024년 3월 6일 잠실 엘스, 리센츠, 트리지움, 레이크팰리스, 월세, 전세, 매매, 추천 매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잠실 엘스 33평의 로얄층으로 더블 역세권으로 남향에 실내 전체 확장된 25억 5천의 매매 있습니다. 잠실 엘스 33평의 로얄층으로 9호선 초역세권의 아시아공원 전망으로 융자 없는 이사 협의 가능한 10억 7천의 전세 있습니다. 잠실 엘스 33평의 로얄층으로 2호선 역세권의 남향의 실내 전체 확장된 이사 협의 가능한 11억 원의 전세 있습니다. 트리지움 33평의 로얄층으로 남향의 집 상태 좋은 22억 8천의 매매 있습니다. 연락은 02-425-7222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잠실 엘스 33평의 중저층으로 남향의 실내 전체 확장된 이사 협의 가능한 보증금 7억에 월 120의 월세 있습니다. 트리지움 33평의 로얄층으로 조용한 동으로 역세권에 실내 전체 확장된 23억 5천의 매매 있습니다. 잠실 엘스 33평의 로얄층으로 앞뒤 전망 좋은 실내 전체 확장된 24억 5천의 매매 있습니다. 연락은 02-425-7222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잠실 엘스 33평의 로얄층으로 실내 전체 확장된 집 상태 좋은 보증금 3억에 월 310의 월세 있습니다. 잠실 엘스 45평의 로얄층으로 실내 전체 확장된 한강 조망으로 이사협의 가능한 보증금 7억에 월 380의 월세 있습니다. 잠실 엘스 33평의 로얄층으로 남향의 실내 전체 확장된 이사협의 가능한 보증금 2억에 월 360의 월세 있습니다. 트리지움 33평의 로얄층으로 역세권의 로얄통으로 실내 전체 확장된 23억 5천의 매매 있습니다. 연락은 잠실 청운부동산 02-425-7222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